트로트 제국의 비밀, 토탈셋이 드디어 움직였다. 트로트 판도가 뒤집히고 있다. 화려한 방송 무대, 쏟아지는 시상식. 영광의 주인공 뒤에는 단단히 뿌리내린 트로트 명가가 존재한다. 바로 토탈셋이다. 진성과 한혜진, 박군 같은 베테랑부터 오유진, 이수연 같은 차세대 기대주까지 세대와 무대를 넘나드는 이 라인업은 지금까지의 트로트가 과거의 추억이라는 인식을 정면으로 깨뜨리고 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무대 위에서만 반짝거리는 인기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짜임새 있게 설계하고 있다는 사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다. 어린 나이에 국민손녀라는 별명을 얻은 이수연은 감성 짙은 무대로 세대를 아우르며 새로운 팬덤을 일으키고 있고, 오유진은 트로트 프린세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젊은 층까지 흡수하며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여기에 국민 일꾼 안성훈의 싱어송라이터 도전, 트로트 대가 진성의 굳건한 존재감은 토탈셋이 단순한 기획사가 아니라 트로트의 역사와 미래를 동시에 품고 있음을 증명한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김균민 회장이 있다. 룰라, 샤크라, 디바를 발굴하며 K-팝의 한 축을 세운 그는 이제 트로트의 판을 키우고 있다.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은 것도 단순한 수상 소식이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의 다음 세대를 어떻게 일으켜 세우고 있는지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였다. 토탈셋의 진짜 힘은 단순한 인력풀에 있지 않다. 명가라는 이름처럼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세대의 무대까지 설계하는 비밀스러운 뿌리에 있다. 그것이야말로 트로트가 한때의 유행이 아니라 국민음악으로 남을 수 있는 이유다. 토탈셋은 지금 트로트의 현재를 넘어 미래를 짓고 있다. 우리는 이미 새로운 전성기를 목격하고 있는 중이다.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